제십 차 법전중학교 동문 한마음 페스티벌 행사에서 법전중앙초등학교 장학기금을 마련을 위한 경매쇼를 실시합니다. 백학부동산 및 공방을 운영하는 강길원 대표 도마 두 점을 출품하였습니다. 백두대간 자연산 약초를 운영하는 신만희 김정하 대표께서 산삼주, 도라지주를 출품하였습니다. 개그맨 김창준 씨가 진행을 합니다. 첫 번째 경매 물품은 강길원 백학공방 대표가 틈틈이 제작한 신의 나무 히말라야시다 도마입니다. 치열한 경쟁 끝에 정기의 선배님이 낙찰되었습니다. 이십오만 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경매 물품은 주저나무로 만든 대형 도마입니다. 강길원 백학부동산 대표가 손수 제작한 물품입니다. 십일 회 안승대 만수건축설비 대표가 이십이만 원에 낙찰받았습니다. 축하합니다. 세 번째 경매 물품은 산삼주입니다. 충북 진천에서 백두대간 자연산 약초를 운영하는 신만희 김정하 십일 회 동창회 회장께서 손수 채취하여 담금주로 만든 겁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네, 오십만 원 당첨입니다. 충북 청주에서 고려기획 총괄이사로 재직 중인 이은희 차기 동문회장님께서 낙찰되었습니다. 축하합니다.
요거는 이제 도라지주인데, 이게 도라지가 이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산삼보다 더 귀한 겁니다.
네 번째 경매 물품은 청량산에서 채취한
네, 도라지가. 근데 이건 경북 봉화군 영면 청량산, 청량산 아시죠?
도라지입니다. 얼마에 낙찰될지 개그맨 김창준 씨의 진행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어, 거기서 우리 김정환 회장님이 직접 절벽을 타고 올라가지고, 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절벽을 자기 말로는 타고 올라왔는데 내가 볼 때는 기어 올라간 거야.
감사합니다.
기어 올라가지고 이 절벽에 있는 그 도라지를, 야, 그 도라지를 목숨 걸고 캐온 겁니다. 예? 목숨값이 이건 좀 붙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게 도라지주가 여러분도 아다시피 기관지나 천식 이런 거 있으신 분 특히, 네. 그리고 또, 아, 평소에 또 성질이 좀 사나우신 분들, 이런 분들 먹으면 좀 가라앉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래서, 자, 이거 도라지주, 도라지주. 자, 도라지주입니다. 우리 청량산에서 직접 절벽에서 캔 겁니다. 네. 자, 이거는 굉장히 귀한 거기 때문에, 네, 이십만 원부터 바로 하겠습니다. 이십만 원부터.
삼십!
이십만 원. 어, 이십!
삼십!
어, 삼십! 어이구, 이야, 대박이다.
우리 뭐, 강은진, 어, 그래, 어. 어디 기관이가 안 좋아? 어, 귀가 안 좋아? 아, 그러면 빨리 먹어야 돼. 귀가 안 좋아. 어. 남편이 속색이요? 남편이 출장 갈 때 나한테 전화해. 오빠가 귀여워해 줄 테니까. 자, 우리 삼십, 어, 어, 누나. 사십. 야, 이거 도라지 가치가 있어, 정말. 사십. 오케이, 사십. 자, 사십이에요. 사십오. 어, 사십오. 어, 이거 안 되겠대. 사십오. 사십오. 오십. 어, 아까 오십 나왔단 말이야. 아까 오십은 나왔기 때문에 오십은 넘어가야 돼. 자, 오십. 누나 오십. 또. 자, 한 번 더 나오면은 이거 낙찰될 것 같아. 오십으로. 어, 오십오. 어, 어, 형님, 형님. 오십오? 오케이. 우리 이재근, 그냥 오십오. 오십오. 아, 육십이야, 누나. 야, 우리 누나 육십입니다. 육십이야. 육십이야. 도와줘. 어, 자, 이옥화. 옥화 누나가 육십. 또. 육십. 자, 육십. 어, 칠십. <laughs> 자, 동문 여러분, 백만 원 채웁시다, 오늘. 기념으로 백만 원 채웁시다. 괜찮죠? 백만 원, 자, 칠십에서 백만 원 채웁시다. 도라지인데. 팔십. 오케이, 팔십. 오, 대박입니다. 자, 우리 법전중학교 동문에서 아주 역대급 경매가 나오겠어. 백만 원 채우겠어. 자, 팔십에서 또 팔십. 어? 어? 뭐야? 저 피곤하면 가서 주무세요. 자, 팔십이야. 이십만 원만 더 올리면 백만 원 한번 칩시다. 자, 누가 백만 원. 우리 동문 중에서 멋지게 백만 원. 백만 원. 어, 백만 원 나오세요. <laughs> 형님 나오세요. 이리 나오세요. 형님 이리 나오세요. 어, 백십만 원 나왔어. 백십만 원 나왔어. 백십만 원. <laughs> 백십만 원. <laughs> 자, 요거 끝나면 우리 염유리, 송자영 두 분 중에서 어떤 분이 먼저 하실지 모르겠네. 자, 모셔보겠습니다. 어, 백오십? 이야, 대박. 백오십. 자, 우리 저 김정화 회장님이 울라고 그럽니다. 네, 절벽에 기어 올라와서 딴 보람이 있다고 울라고 그럽니다. 자, 백오십. 백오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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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백오십. 오케이. 나와, 이제. 백오십 됐습니다. 백오십. 김한종 회장님. 야. 자, 우리 김한종 회장님. 이야, 이거 봐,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 거. 이거 백오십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겁니다, 이거. 예? 자, 우리 김정화 회장님이 눈물을 울려고 그래. 어우, 네. 어우, 좋습니다. 네. 아, 아, 자, 자, 우리 회장님. 아, 예, 감사합니다. 아.